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좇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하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아멘. 사람은 보통 상식에 심히 어긋난 행동을 하는 사람을 보고 개나 돼지 같은 동물이라고 욕을 합니다. 그러나 생각해보면 개는 참으로 인간이 따라올 수 없을 만큼의 충직한 성품을 지녔습니다. 그럼에도 오랫동안 사람을 비난할 때 사용되기도 했으며 심지어 특정 동물이 아닌 짐승이라는 하나의 카테고리를 이용해서 욕을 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짐승의 본질 때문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짐승은 집단적이든지 혹은 독립적이든지 자신의 본능에 충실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향이 인간에게서 나타날 때는 이기적이며 자기 만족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모양으로 나타나므로 평범한 사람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일 인간이 태어나 아무런 교육을 받지 못한다면 이런 동물들과는 비교할 수 없이 추악할 것입니다. 인간 사회 안에서도 잘못된 교육을 받은 사람은 여러 방면에서 시민의식 수준이 떨어지기 때문에 교육을 받은 사람들 사이에서는 지탄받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라면 마땅히 올바른 교육을 받아 짐승의 모양을 버리고 성숙한 시민으로 성장해야 사회의 일원으로 사회 발전에 기여할 수 있으며 함께 행복을 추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논리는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나고 자랐기에 세상 사람들의 모습과 다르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났으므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인간 사회의 일원으로도 배워야 하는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태어났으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배워야만이 멸망의 길을 걸어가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닌 영생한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자기 자녀들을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장성하게 하시는지 알게 하시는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거절하지 않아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본문은 바울 사도가 하나님의 사람들의 사랑에 대해서 훈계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신 기조가 바로 이 사랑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기르든지 사랑으로 길러야만 잘 기를 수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눈도 귀도 없는 것 같은 식물을 기를 때조차 사랑의 말을 들려주는 식물이 더 잘 자란다는 실험 결과가 보여주듯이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사랑으로만 존재하고 성장하며 발전할 수 있게 섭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사랑하며 사랑 안에서 성장하고 성숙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신뢰하여 항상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합니다. 이 사랑의 중요성이 본문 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언이나 방언이나 지식은 그치고 폐하지만 사랑만큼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예언, 방언, 지식이 훨씬 가치 있어 보이지만 이러한 것들의 가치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길을 잃지 않게 하는 이정표 같은 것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면 거기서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으며 결국 사랑만이 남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을 사랑으로 행해야만 하며 그것이 사랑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 지식의 근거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울 사도는 1절에서 사랑이 없으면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고 하셨고 2절에서는 엄청난 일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며 이어서 3절에서는 자신을 불사르게 내어준다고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자기에게 아무 유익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우리가 세상에 길이 남을 대단한 일을 하고 엄청난 지식을 깨닫고 남을 위하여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주고 심지어 자신의 목숨을 불사르도록 내어준다고 할지라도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즉 사랑이 없이 행하는 모든 것은 시끄럽게 울리는 꽹과리와 같은 것이며 나에게는 아무런 의미도 없는 행동과 같다는 것입니다.
즉 사랑이 없으면 어떠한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지 못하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이어서 4절부터는 그렇다면 이 사랑은 어떤 모습인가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고 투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무례하지 않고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성내지 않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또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고 믿고 바라고 견딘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랑이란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행위로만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의 마음 씀씀이를 의미하므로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가가 바로 사랑이며 이 마음이 관리되어진 상황에서 드러나는 행동이 바로 사랑의 행위라는 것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아담 안에서 타락한 우리는 마음에도 없는 것을 만들어서 그럴듯하게 내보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가식적으로 행할 수 있고 위선을 떨 수 있으나 그것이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고 자신의 몸을 불사르게 내어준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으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이 어떠한지에 따라서 우리는 복 있는 자로 성장하게 되던지 아니면 그저 멸망으로 나아가는 자가 될 수도 있다고 사도를 통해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이므로 사랑으로 살아가기로 결심을 하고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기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오래 참는 것입니다. 한두 번 하나님 앞에 자신을 부인하고 남들 앞에서 나를 낮추어 거슬리는 사람을 참아주는 모양을 보인다고 할지라도 갑자기 주변의 모든 것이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는 사람, 남을 더 사랑하는 사람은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약한 자로 보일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도 사람들의 관계에서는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상대에게 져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상대방은 스스로 낮추는 우리를 얼마든지 조롱하고 함부로 대하고 무시하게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래 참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오래 참음이 언제까지 이어져야 합니까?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라고 견딘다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 때까지 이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를 사랑해야 합니까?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하지만 우리는 가장 가까운 존재들부터 사랑해야 합니다. 멀리 있는 사람일수록 우리는 쉽게 참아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옆에서 매일 보고 매일 부딪히는 사람을 참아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외아들 예수님을 대속제물로 주셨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몸을 들여서 교회를 세우셨으며 자신의 몸된 교회에서 우리를 각각의 지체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몸된 교회의 한 지체이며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의 이웃 역시 나와 같은 몸의 같은 지체로 예수님께서 부르셔서 나와 짝을 지어 주셨으므로 내 몸같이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의 몸을 보면 여러 지체가 있으나 각 지체마다 하는 일이 다릅니다. 그것은 그저 맡은 역할이 다를 뿐 한 몸입니다. 예수님의 지체로 부름받은 우리도 누구의 일은 더 귀하고 중하며 다른 이의 일은 천하고 중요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몸의 어떤 지체의 어떠한 역할도 천대하지 않는 것 같이 각자 해야 할 일과 맡은 일이 다르지만 꼭 필요한 사실을 알므로 서로 존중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사람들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때 예수님 안에서 한 몸 된 사람들이며 지체로서 다른 지체를 사랑할 때 하나님 안에서 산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산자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침노하는 사람이며 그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자녀로 성장하게 되는 은혜 안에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나 가정에서 갈등하게 되는 원인이 대부분 자신을 섬겨주지 아니하고 높여주지 아니하고 나를 즐겁게 해주지 아니하는 것이 원인이며 이로 인해 서로 상처를 받고 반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기억하여 성도 간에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더 잘 섬겨주려는 마음으로 자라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담고 있는 사람이 먼저 나를 낮추고 모든 것을 참고 견디면서 다른 지체의 짐을 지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고자 할 때 그는 오래 참아야 하지만 언제까지나 기약 없이 그렇게 살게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하나님의 자녀를 혼자 버려두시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내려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세상의 고난으로 아주 상하게 버려두지 않으신다는 것을 오래 참는 사람에게 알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사랑에는 분명한 방법과 방향이 존재합니다. 우리의 마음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세상의 기준으로 행동하는 사람의 사랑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사랑하는 방법과 모양은 예수님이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우리도 사랑해야 합니다. 즉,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창조주께서 육신을 입고 낮고 천한 곳에 피조물과 같은 모양으로 오시어 죄인들에게 가장 잔인한 방법으로 죽음을 당해주신 예수님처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사랑은 허다한 죄와 허물을 덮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덮는다는 것은 그냥 못 본 척 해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처럼 자기의 생명을 돌아보지 않고 상대방의 죄와 허물을 씻어주기 위해 모든 것을 참고 견뎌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견디는 것은 힘들지만 그 고난은 우리를 유익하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더 좋은 대접을 받지 못해서, 더 많은 인정을 받지 못해서, 더 높은 자리에 앉지 못해서 마음이 상하여 용서할 수 없는 대상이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기를 기도하는 우리는 매일매일 우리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도 힘써 용서하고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어 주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가시기를 바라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